자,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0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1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빌립보서 3장 10절부터 14절 말씀까지. 자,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우리 옆 사람이 한번 인사합시다. 이것을 당신은 믿습니까? 물어보세요. 무엇에 대한 믿음을 물어보는 걸까요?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이 절기를 맞이하여 우리가 예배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이 예배가 아름다운 이유는 2000년 전에 있었던 부활하신 주님을 기념하며 그 부활의 영광이 우리의 것이 되었음에 그 부활을 기념하여 드려지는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셨던 그 예수님은 그 말씀처럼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하여 주님 자신이 천국 가는 길이요 천국 가는 진리임을 증명하셨죠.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시는 거죠. 요한복음 11장 25절부터 26절입니다. 믿음으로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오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은 이 질문을 통해서 부활을 믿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거죠. 여러분, 사람들은요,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말하고 싶은 것만 말하고 또 믿고 싶은 것만 믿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보지 못한 일이나 자기가 듣지 못한 일이나 자기가 경험하지 못한 일들은 잘 이해하려고 하지를 않는 습성이 있죠. 어떤 목사님이 중국 연길에 세워진 노블 구강병원에 박이식 선교사라는 분과 친분이 있었는데, 이 박이식 선교사님이 한 번은 북한에 청진을 다녀오시더니 그 목사님에게, 목사님, 북한에 가보니까 개가 풀을 뜯어먹고 있더라고요 라고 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믿어지시나요? 개가 풀을 뜯어먹는다는 거? 옛날에 우리가 이상한 소리 하면 개 풀 뜯어먹는 소리 하고 있네 이런 얘기는 해봤지만 개가 풀을 뜯어먹지 않기 때문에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데 그 선교사님이 북한에 가니까 개들이 풀을 뜯어먹고 있더라는 거죠. 이해가 안 되잖아요. 이 목사님도 들은 목사님도 이해가 안 되니까, 아니 무슨 개가 풀을 뜯어먹어요 하고 물으니까 그 선교사님 내가 눈으로 직접 봤다는 거예요. 그래도 그 목사님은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라고 대답하니까 이분이, 아니 내가 봤다는데 왜 안 믿습니까 하면서 화를 내더라는 거죠. 그리고는 이제 얼마 후에 그 목사님이 탈북하신 분과 식사를 할 기회가 있어가지고 함께 여러 가지 대화를 하다가 갑자기 그때 그 말이 생각이 나가지고 물어봤답니다. 선생님, 북한에서는 개가 풀을 먹는다는데 그것이 사실입니까? 라고 했더니, 아니 그분이 약간 의아한 표정을 지으면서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아니 그럼 개가 풀을 먹지 뭘 먹습니까? <laughs> 그래서 그 목사님이, 아니 개는 뭐 사료를 먹거나 사람이 먹다가 남긴 밥이나 뼈다귀 같은 것을 먹고 살지 않습니까? 라고 하니까, 아니 사람이 먹을 밥도 없는데 개 먹을 밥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하더라는 거죠. 북한에서는 개가 풀을 먹는 것이 당연한데 우리에게는 믿어지지가 않는 일인 거죠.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너는 부활을 믿느냐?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부활절기라 예배드리지만 여러분 안에는 부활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겐 부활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믿으세요? 다시 한번 물을게요.
여러분, 정말 부활하실 것을 믿습니까? 주님의 부활하심이 나의 부활이 되었음을 진정 확신하십니까? 여러분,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사람이 만들어낸 종교는 흉내 낼 수도 없는 부활이기에 최고의 신앙은 부활의 신앙이요, 최고의 영성은 부활의 영성이요, 최고의 능력은 부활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잘 알고 있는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오늘 본문이에요. 빌립보서 3장 10절로 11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아멘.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함으로써 십자가와 부활에 참여하기를 얼마나 갈망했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기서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라고 했는데, 여기서 알고자 하여 라는 뜻은 지식으로가 아니에요. 몸으로 죽어보고 몸으로 살아보는 그 체험적 경험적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경험해보고 싶기를 원한다는 거죠. 여러분, 실제로 바울은 천국에 다녀온 사람이죠. 그 기록이 고린도후서 12장 2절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2절 말씀. 자, 믿음으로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아시느니라. 아멘. 바울이 셋째 하늘에 끌려갔다라고 하는데 성경에 나오는 하늘이라는 단어는요, 단수보다는 하늘들, 복수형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어서 샤마임, 헬라로 우라노이라고 하는데 이 두 단어 모두가 복수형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정통적으로 하늘을 세 단계로 이해해요. 첫 번째 하늘은 우리 눈으로 보여지는 가시적인 하늘을 하늘이라고 얘기하고요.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는 저 우주적 하늘, 우주의 하늘을 두 번째 하늘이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하늘, 셋째 하늘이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 그 천국을 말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것은 천국을 말하는 거죠. 근데 그곳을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 얘기하고 있지만 여기서 그 사람은 바로 바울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아닌 것처럼 제 삶의 인물인 것처럼 생각될 정도로 그의 경험은 너무나 강렬해서 심지어는 환상처럼 내가 천국을 본 것인지 아니면 정말 육체를 가지고 간 것인지 아니면 영혼만이 간 것인지 구분할 수 없을 정도였다라고 합니다. 그러한 하늘의 경험을 갖고 있는 이 바울이 지금 우리를 향해서 십자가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건이나 단순한 지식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십자가와 부활이 내 삶에, 내 몸에 젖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은 천국 한번 갔다 오고 싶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떤 성도님이 저에게 목사님, 정말 갔다 올 수만 있다면 한번 실제로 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더라고요. 전제는 뭐라고요? 갔다 올 수만 있다면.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그런 얘기했어요. 아니 집사님, 그 좋은 천국 가셨으면 그냥 사시면 되지 뭘 또 굳이 오려고 하십니까? 그랬더니 당황하시더라고요. 저희 노회 소속 목사님 중에 저는 잘 모르는데 오래 알고 계셨던 목사님들 말로는 그 목사님이 달라지셨다는 거예요. 말하는 것도 생각하는 것도 양보하는 것도 다 달라지셨다는 거예요. 그 목사님 표현에 그 목사님은 참 욕심이 많으셨던 목사님이래요. 예를 들어서 함께 고기를 먹어도 고기가 익기 전에 입에 넣으셨던 분이고, 다른 사람이 한 점 먹기 전에 두 점을 입에 넣으셨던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목사님이 완전히 달라졌다라는 거죠. 다른 분들도 그렇게 느꼈는지 그 목사님에게 목사님, 달라지신 것 같아요. 많이 변하신 것 같아요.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내가 죽어봤어. 내가 죽어봤어. 어느 날 몸 안에 생긴 암덩어리로 중환자실에 들어갔는데 어쩌면 내가 다시 신발을 신을 수 없을 수 있겠다 싶어서 삶을 조금씩 정리했는데 다시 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고백하시기를 한번 그렇게 마음적으로 죽어보니 시기와 미움과 질투와 이 욕심이 얼마나 부질없고 의미 없는가를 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6장에 나오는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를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형제들보다 먼저 죽어 지옥에 간 그 부자가 아직 세상에 남아있는 형제들을 향한 그 애절함이 무엇이었어요?
지옥에 있던 그 부자가 천국에 있는 그 아브라함에게 가슴 절절히 고백하는 그 고백을 여러분 들어보세요. 누가복음 16장 27절부터 28절입니다. 믿음으로 시작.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라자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아멘. 여러분, 지옥에 간 그 부자의 고백 속에서 여러분 무엇을 느낄 수 있죠? 살아서보다 죽어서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잖아요. 죽어보니 살아있는 것보다 죽어있는 시간이 더 중요하구나. 살아있을 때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죽어보니까 죽은 후의 삶이 더 중요하구나. 이걸 깨닫게 된 거죠. 남아있는 그 형제들을 향해서 더 성공하기를, 더 대단한 삶을 살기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형제들만큼은 이곳에 오지 않게 하옵소서 하는 그 애절한 절절한 고백을 하는 거죠. 여러분, 아까 그 목사님처럼 암덩어리 하나 들어와도요, 생각이 바뀌어요. 암덩어리 하나 들어와도요, 삶의 태도가 바뀌어요. 암덩어리 하나 들어와도요, 삶의 마음의 자세가 달라져요. 근데 여러분, 우리 주님이 암보다 못합니까? 우리 주님이 암보다 못하냐고요. 주님이 내 안에 오셨잖아요. 그 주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잖아요. 그 주님이 오심으로 내가 영원 형벌에서 면제받고 영생을 가진 자 되었잖아요. 그러면 정말 이것을 내가 믿는다면 달라야 하지 않을까요? 진짜 믿는다면 다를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생각하는 것에나 말하는 것에나 행동하는 것에나 먹는 것에나 마시는 것에나 말입니다. 바울 사도가 자신의 그토록 평생 이루어왔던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수 있었던 건 먼저 죽어도 보고 살아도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부활을 믿는 사람이라면 첫 번째, 삶의 목표가 분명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3장 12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믿음으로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바울은 자기 스스로를 고백할 때 나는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사람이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여기서 잡힌 바 되었다라는 것은 나는 그리스도의 소유요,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이 생각 속에서 바울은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시는 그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오늘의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매여 있죠. 열심히 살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주어진 일과 삶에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매이지는 말자라는 거죠. 물질에 매인바되고 마귀의 속임수에 매인바되고 성공에 매인바되지는 말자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 말씀 믿음으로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아멘. 따라하십니다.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부활하신 그 주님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소망은 살아있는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산 소망이 있다라는 것은 죽은 소망도 있다라는 말 아닙니까? 그럼 죽은 소망은 무엇입니까? 바로 죽음을 극복하지 못하는 소망이 죽은 소망이라는 거죠. 우리가 마음에 품고 삶으로 매인바되어야 할 소망은 죽음 앞에 사라져버리는 소망이 아니라 산 소망, 즉 죽음 앞에서 더욱 빛을 발하고 죽음 앞에서 진정한 가치가 나타나는 진짜 소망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걸 우리는 붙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진짜 부활을 믿는다면 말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어떤 소망이어야 합니까? 오늘 이 예배의 기쁨이 어디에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까? 단순히 부활을 기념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오늘 부활하신 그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다시 회복되어지기를, 일어나기를, 살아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의 인생의 한 부분이 아니라 우리의 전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아낌없이 쏟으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모든 인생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그 부활을 증거하는 그 일에 쓰임받고 드려질 수 있는 그 믿음이, 그 뜨거운 간절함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부활을 믿는 사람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위해 살아간다라는 거죠. 다시 오늘 본문 빌립보서 3장 12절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아멘. 여러분, 진짜 죽어본 사람은요 결코 과거에 매이지 않습니다. 오늘의 소중함을 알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삶의 원리는 미래를 살게 하고 미래의 해답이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해답은 과거에 있지 않습니다. 오늘에 있고 내일에 있습니다. 과거에 매이지 마시고 오늘을 사시고 내일을 소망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과거를 살게 만들고 과거를 묵상하게 만들고 과거에 매이게 만든다라는 거죠. 바울이 과거를 보지 않고 앞을 향해 달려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예수님 때문이에요. 오늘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의 모든 과거가 청산되기를 축복합니다. 더 이상 과거를 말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부부싸움 중에도 제발 10년 전 얘기는 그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20년 전 얘기 그만하세요. 결혼할 때 얘기 그만하세요. 사람은 다 바뀝니다. 오늘을 말하시고 내일을 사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그 주님의 흔적이 묻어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부활을 진짜 믿는 사람들은요, 하늘을 가슴에 품고 산다는 거죠.
빌립보서 3장 14절 말씀입니다. 자, 믿음으로 시작. 촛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부름의 삶을 향하여 달려간다. 저 하늘을 생각하며 저 하늘을 품고 살아간다라는 거죠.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요, 다 힘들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 또한 힘든 것은 마찬가지예요. 다 힘든 삶, 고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뭐죠? 세상 사람들의 힘듦의 끝과 우리의 힘듦의 끝은 반드시 다르다는 거죠. 왜냐하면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천국에 대한 비유가 나오는데 공통된 결론은 뭐냐면 너희가 수고한 모든 것을 갚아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마귀는 자꾸 내가 사는 이곳이 전부라고 믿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이 땅에 소망을 두게 하고 모두가 땅만 보며 살게 만들어버려서 사람들이 하늘을 보지 못하게 만들고 영원을 생각하지 못하게 만들어버린다라는 거죠. 오늘 이 부활 절기를 맞이하여 우리의 신앙이 다시 한번 정리되어야 할 것은 우리의 신앙은 결코 땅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둔 신앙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이유가 삶의 이 땅에 있는 게 아니라 하늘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모든 목적이 절대로 땅이 아닌 하늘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인생의 길이 분명해지는 거예요. 땅엔 해답 없습니다. 땅에 길 없어요. 있는 것처럼 우리를 속일 뿐이지 진정한 길 없습니다. 주님 말씀하셨죠. 내가 길이요, 내가 진리요, 내가 생명이라. 주님 외에는 길 없습니다. 주님 외에는 진리 없습니다. 주님 외에는 생명 없습니다. 이것이 분명해지고 이게 확실해지면 여러분 인생 방황하지 않아요. 여러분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한 해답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부활의 날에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제가 바라옵기는 진짜 그럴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언젠가는 이제 부활하게 되면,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게 되면 우리가 다 이제 저 하늘에 가서 면류관을 쓰게 될 텐데, 저 하늘에서 좀 동창회 같은 거를 할 수 있으면 우리 소망교회 동창회를 좀 해보면 어떨까? 그곳에서 우리가 다시 만날 수가 있다면 우리가 다시 그곳에서 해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언젠가 다시 만날 겁니다. 이 땅에서 이별해도 여러분, 우린 다시 만날 겁니다. 우리는 부활을 믿기 때문이죠. 우리는 영원한 이별 없습니다. 죽어서 믿는 자는 다시 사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한월산 기도 원장이었던 이천성 목사님이라고 계셨어요. 그분이 다리 하나가 없어요. 의족을 하고 집회를 인도하시는 분인데요. 집회를 인도하고 나면은 이 의족을 찬 다리에서 막 핏물이 내릴 정도로 흘러내릴 정도로 고통을 느꼈답니다. 그런데 한 번은 그 고통 중에 웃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이 하늘을 보게 됐다는 거예요. 지극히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근데 그분이 그런 고백을 해요. 그 하늘에서 내 다리를 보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우리가 새로운 부활체로 부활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이 땅에서는 우리가 좀 연약해질 수 있어요. 그러나 하늘에서는 누구보다 대단해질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야 했던 이유는 이 땅에 사는 우리에게 하늘을 주시기 위함이었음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목표와 목적과 방향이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저 하늘을 계산할 수 있는, 저 하늘을 품고 이 땅에서 주님이 주신 이 부활을 위하여 달려갈 길을 달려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네, 기도합시다.